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한국형 아이언돔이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마덱스 2021에서 CIWS-2로 맞붙었던 한화시스템과 LIG넥스원은 이번 아덱스 2021에서도 장사정포 요격체계 사업 수주를 위한 각축전을 벌였습니다. 종합방산업체인 LIG넥스원은 서울 아덱스 2021에서 자사의 방사정포 요격체계인 LAMD를 전격 공개했습니다. LIG넥스원 부스에선 한국형 위성 항법 시스템 KPS와 수소 연료전지 기반 대형 카고 드론과 함께 장사정포 요격체계 모형이 전시돼 있었는데요. 장사정포는 북한이 보유한 사거리 40km 이상의 야포와 방사포를 뜻합니다. 한국형 아이언돔이라는 별칭을 가진 장사정포 요격체계는 인구 밀집 지역인 서울과 수도권, 그리고 중요 군사시설에 배치되어 유사시 날아오는 적포탄을 요격하는 무기입니다. 최근 우리 군은 장사정포 요격체계 사업을 국내 연구개발로 추진하기로 결정하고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군 당국은 내년부터 2035년까지 약 2조 8천억 원을 투입해 레이더, 발사대, 미사일로 구성된 장사정포 요격체계를 개발 및 양산한다는 방침입니다. 최근 국정감사에서도 원인철 합동참모본부 의장은 장사정포 요격체계를 별도로 연구개발하고 있다면서 시작 단계인 만큼 탐색개발 단계를 거쳐 성능을 확인하고 개발 기간을 최대한 단축시킬 수 있는 노력도 같이 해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가 개발을 주관하며 기술 수준 등을 고려해 내년 초 탐색개발 기본계획을 수립하는 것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개발 작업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국형 아이언돔이라고 불리는 장사정포 요격체계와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가 어떻게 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아이언돔이란 명칭은 영토를 돔 형태의 방공망으로 둘러싸는 방어 시스템입니다. 이스라엘이 지난 2011년 실전 배치한 미사일 방어체제로 팔레스타인 무장 정파 하마스의 로켓 공격으로부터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 미국과 공동으로 개발한 결과물인데요. 아이언돔 한 개 포대는 요격미사일 20발을 쏠 수 있는 발사대 3대와 타미르 요격미사일, 최대 150km 떨어진 표적을 탐지하는 레이더와 추적 시스템, 사격 통제센터 등으로 구성됩니다. 하마스의 로켓 공격을 성공적으로 방어해 세계 각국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아이언돔은 약 70km 이내에서 적의 단거리 로켓포와 박격포탄을 공중에서 격추하며 최초 탐지에서 격추까지 걸리는 시간은 불과 15초에서 25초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5월 이스라엘 제2의 도시 텔아비브 고층 빌딩들 위로 노란 불빛 수십 개가 날아가더니 무엇과 충돌하며 팡팡 터졌습니다. 바로 이스라엘군이 미사일 방어체계 아이언돔으로 적군이 쏜 로켓포를 요격하는 영상입니다. 아이언돔의 뛰어난 실전 능력으로 미사일 방어체제에 대한 관심도 덩달아 커졌는데요. 현재 한반도 상황도 북한군이 휴전선 일대에 170mm 자주포와 240mm 방사포를 포함한 5,500여 문의 장사정포를 배치하여 수도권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포 정도는 다 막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될 수도 있지만 배치된 포의 수가 상당하기 때문에 유사시 북한 장사정포가 불을 뿜는다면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은 큰 혼란에 빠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 포탄의 직접적인 타격으로 인한 1차 피해, 포격 직후 전기나 수도, 가스 공급이 차단되고 교통망이 마비되면서 발생하는 2차 피해는 수도권 시민들을 공포에 몰아넣을 위험이 큽니다. 이렇게 북한 장사정포의 위협이 높아지는 상황에서 여러 우려들이 나오자 군 당국은 장사정포 요격체계 구축 등을 추진하면서 이스라엘의 아이언돔을 도입해 북한 장사정포 포탄을 요격하는 방안도 검토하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검토 결과 실제로 아이언돔이 한국의 상황에 맞지 않는다는 결론을 내리게 되었는데요. 그 이유는 아이언돔이 군의 작전 요구 성능을 충족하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팔레스타인 하마스의 로켓은 품질이 좋지 않고 명중률도 높지 않으며 동시에 수백 발을 발사할 능력도 부족합니다. 반면 북한군 240mm 방사포 1개 포대는 발사 차량 6대를 갖고 있습니다. 발사 차량 한 대는 22발의 로켓을 탑재하므로 한 개 포대가 로켓 132발을 쏠 수 있는 것입니다. 반면 발사대가 3개인 아이언돔 1개 포대는 요격미사일 60발을 발사합니다. 한국의 상황에 맞지 않게 요격 능력이 부족한 부분이 있는 것인데요. 이에 따라 군은 장사정포 요격체계 개발을 결정하면서 한 개 포대에 배치할 요격미사일 발사대를 아이언돔보다 2배 많은 6대로 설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6월 28일 방위사업청은 서욱 국방부 장관을 주재로 제137회 방위사업 추진위원회를 열고 장사정포 요격체계를 국내 연구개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개발 및 양산에 2조 8,900여 원이 투입되는 장사정포 요격체계는 국방과학연구소, 즉 국과연 주관으로 개발이 진행됩니다. 특히 내년부터 국과연이 탐색개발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탐색개발이란 무기 연구개발의 첫 단계로 무기체계 주요 구성품에 대한 위험 분석과 기술 및 공학적 해석, 그리고 시뮬레이션을 실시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탐색개발이 마무리되면 체계 개발이 진행되고 체계 개발이 마무리되면 이후 양산으로 이어집니다. 국과연의 탐색개발 채택을 고려한 LIG 넥스원의 LAMD는 16발의 요격미사일을 내장한 발사대, 레이더, 교전 통제소 세 가지 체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모양새는 이스라엘 라파엘사가 만든 아이언돔과 유사합니다. 발사대는 아이언돔처럼 경사형으로 제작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신 아이언돔보다 훨씬 많은 요격미사일을 탑재해 북한군 240mm 방사포 1개 포대 공격을 충분히 저지할 능력을 갖출 예정입니다. 요격미사일은 대량 사용이 가능하도록 작고 저렴하게 제작할 수 있는 설계 기술이 적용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LIG 넥스원은 장사정포 요격체계인 눈인 레이더에 있어 국내에서 선두적인 위치에 있는데요. 특히 날아오는 적 포탄을 탐지 및 추적하고 탄착 지점까지 알려주는 대포병 탐지 레이더 2를 양산 중에 있습니다. 포탄을 대포병 레이더 등에서 탐지해 교전 통제소에 정보를 전송하면 통제소는 발사 차량과 교전 통제 레이더를 통제하면서 장사정포 공격에 대응합니다. 동시다발적으로 날아올 장사정포 포탄을 요격하기 위해 동시 추적 능력도 갖출 예정입니다. 이 밖에 저고도 비행체를 전문적으로 탐지하는 국지방공 레이더도 만들고 있습니다. 국지방공 레이더는 현재 국내에서 운용 중인 레이더 중 유일하게 소형 무인기 대응이 가능한 레이더로 탐지 성능에 대한 검증까지 마쳤는데요. 소형 무인기 전용 레이더는 아니지만 이스라엘의 유사 장비보다 수배 이상의 탐지 능력을 갖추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향후 개발될 장사정포 요격 체계는 적포탄 요격뿐만 아니라 전투기, 무인기, 저공 저속기, 헬기, 순항미사일에 대한 요격 능력도 갖춰야 합니다. 따라서 대포병 탐지 레이더 2와 국지 방공 레이더의 장점을 합친 레이더가 개발되면 장사정포 요격 체계의 안성맞춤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또한 LIG 넥스원은 요격미사일 개발에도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산 대공미사일인 신궁, 천궁, 천마미사일은 모두 LIG 넥스원이 만들었습니다. 특히 LIG 넥스원이 만든 함대공 미사일인 해궁은 장사정포 요격체계의 요격미사일과 관련해 최상의 솔루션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또한 방산업계 관계자들도 해궁이 장사정포 요격체계의 요격미사일로 손꼽히고 있다고 전하고 있는데요. 일단 크기면에서 합격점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LIG 넥스원은 이를 통해 기존 해궁 유도탄보다 절반 이하의 가격으로 생산할 수 있다고 자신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도탄의 단가가 수억 원에 달하는 만큼 개발 기간 동안 생산 단가 절감을 위한 노력이 지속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때문에 개발 위험 요소를 줄이기 위해서는 이미 검증된 체계를 우선 선택하고 이후 선도적인 개발을 진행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반면 한화시스템이 이번 아덱스 2021에서 공개한 LAMD 사업에는 레이더 및 탐색기, 교전 통제 기술을 중점적으로 어필하였으며 Ka-밴드 탐색기 기술과 천궁 PIP를 통해 확보한 교전 통제 기술, 모듈형 레이더 기술을 소개하였습니다. 탐색기 분야에서 한화시스템은 국방과학연구소와 Ka-밴드 탐색기에 대한 핵심 기술을 개발해오고 있는데요. 이번 LAMD 사업에서는 기계적 구동부를 갖는 짐벌 안테나와 반도체 전력 증폭기 대신 적의 전자전에 강하고 목표 분해 능력이 좋은 TRM을 적용한 K밴드 A4 탐색기를 제시한 상황입니다. A4 탐색기는 구조적으로 단순하여 저가화에 유리하며 31년 이후 미래시장에서도 기술적 우위를 달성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또한 향후 공대공 유도탄 개발 시에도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개발을 주관한 국과연도 장사정포 요격체계 개발 성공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장사정포 포탄을 직접 요격하는 핵심 기술로 개발이 이루어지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현재 계획상으로는 2030년에 개발을 완료하고 2031년부터 생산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2033년부터 전력화될 예정인데요. 현재 한국은 사드, 패트리어트, 천궁2로 구성된 방공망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단위 면적 대비 세계 최고 밀도의 미사일 방어망을 구축해 놓은 것인데요. 그리고 앞으로 배치될 장사정포 요격체계까지 완성되면 이제 우리는 다양한 미사일은 물론 전투기, 무인기 등에 대한 요격 능력도 갖춰지게 됩니다. 한국형 아이언돔인 LAMD까지 빠르게 도입되어 대한민국을 더욱 안전하게 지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생각이 모였을 때 진정 가치 있는 지식이 완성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